안녕하세요, 고산식물TV입니다. 오늘 끝물로 가는 능이버섯을 찾기 위해서 입산을 하고 있습니다. 10월 초가 되면서 날씨도 엄청 추워지고 서리가 내린 곳도 있고, 그래가지고 아마 산속의 능이들은 엄청 추웠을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능이가 시커멓게 변해가고 이제 자연으로 돌아갈 준비를 합니다. 더 추워지기 전에 빨리 잘 성장한 능이들을 찾아가지고 데려오는 게 급선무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능이 시즌 한번 또 열심히 한번 싸돌아 댕겨 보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보시면서 힐링하시고 대리만족하시길 바랍니다. 잠시 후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능이가 아깝습니다. 아, 능이 이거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데. 한 다발 여섯 개네, 여섯 개. 와, 크기도 작은데. 야, 성장도 못하고 그냥 썩어버립니다. 이런 현상이 갑자기 추워진 데다가 또 비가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추워진 상태에서 비 맞으면은 능이버섯이 버틸 재간이 없습니다. 예. 그냥 바로 썩어갑니다. 아, 여기 또 이것도 능이버섯 같은데 능이버섯 맞네요. 아, 진짜. 아, 능이버섯 맞습니다. 아, 왜 이걸 안 따갔지, 이거를? 하나, 둘, 서이, 너이. 아, 아깝네, 아까워, 진짜. 아, 진짜 너무 아깝네. 아, 밑에. 이 밑에는 괜찮네, 이거. 아, 여기는 조금, 라면 끓여 먹을 만한 게, 제 말은, 10월달 들어서 추워도 비만 오지 않았으면, 한 이틀 전인가 이틀 전에, 그죠? 이틀 전에 비 엄청 왔습니다. 비 와가지고 하루 종일 내린 비는 아니지만 한 3, 4시간, 5시간 좀 내린 것 같은데 그 비에 완전히 주저앉은 겁니다. 늦능이들이 다 주저앉은 겁니다. 아, 진짜 그 비만 안 왔어도 지금 저 아까 그거하고 이거하고 했으면 지금 야, 좀 꽤 많이 채취했을 건데 아깝습니다. 예, 써리버섯 있죠? 아예 써리버섯, 쌀이버섯. 예, 쌀이버섯 지금 이렇게 반건조 돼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제 쌀이버섯도 이제 볼 날이 얼마 안 남았네요. 아, 참. 이 쌀이버섯이 7월 말부터 나오기 시작했는데 이제 벌써 내년을 기약해야 됩니다. 이제 지금부터는 모든 게 10월 초, 10월달 들어서는 모든 게 귀합니다. 아, 자연산버섯. 어차피 이제 이거를 이제 10월 초 거의 이제 7월 중순까지를 마지막으로 내년을 기다려야 되니까 모든 게 귀합니다. 요새는 뭐 과일값도 비싸고 모든 게 비쌉니다. 아, 능이가 안 보이네요. 아까 산 밑에서 이거 단속하시는 분 만났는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이틀 전까지 사람들 엄청 어마어마하게 다녀갔다고. 다녀가도 뭐 보는 관점이 다르니까 능이는 볼 수 있는데 그만큼 능이가 많이 안 나오니까 사람들이 늦능이 보러 많이 올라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는 이제 가지버섯, 뭐 서리버섯, 느타리버섯 이런 게 보여야 되는데 또 그런 것도 귀하네요. 올해는 아무튼 버섯 흉년입니다. 잠깐만 보여주고, 그 유튜브에서 보여주는 게 전부가 다 아닙니다. 이렇게 부엽토 이렇게 많이 쌓인데 이렇게 가지버섯이 나옵니다. 가지버섯 딸 때는 뱀 있는가 확인하고 따셔야 됩니다. 지금 이제 부엽토 쪽에서 뭐 가지버섯 또 뭐 써리버섯 이런 게 많이 나올 시기입니다. 예, 능이 송이가 끝나더라도 가지버섯, 써리버섯, 뭐 느타리, 예, 참느타리, 높은 산에서는 참느타리가 지금 나오고 있을 겁니다. 예, 아주 맛있는 버섯입니다. 아이고, 아까워라. 능이가 이렇게, 예, 이게 비에 젖어가지고 지금 이게 일부분은 썩고 나머지는 이 짐승들이 치고 갔네요. 치고 갔는데, 아, 뭐 이거 라면 하나 끓여 먹을 만한, 예, 그거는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를 너무 늦게 왔죠? 항상 여기가 늦능이 나오는 곳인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능이 큰 건데, 아, 이게 썩어가고 있네요. 저를 올 때까지 기다렸네. 아, 제가 해마다 여기 늦게 와가지고, 예, 늦능이 그래서 한 3kg씩, 예, 많게는 5kg까지 따가던 곳인데, 아, 그리고 여기 봤을 때는 여기 사람들이 잘 모르거든요. 모르는데, 아, 예전에 비해서 능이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능이가 나왔다면 이렇게 시커먼 것들이 쫙 깔렸어야 되는데, 예, 그런 걸 봐갖고는 누가 와서 따간 게 아니라, 예, 올해는, 예, 줄눈이 나는 게 드물었거든요. 예, 줄눈이 나는 곳이 띄엄띄엄 몇 개씩 나고 말고 그런 현상이, 예, 됐고요. 예, 처음 보는 자리에서 약간의 줄능이가 나오고 그랬습니다. 아유, 아깝습니다. 안타깝고요. 내년을 기약합니다. 예, 좀 덮어주고, 이게 발로 밟고, 예, 발로 밟고 내년을 기약하겠습니다. 아이고, 여기도, 와, 대물릉인데, 아, 요 며칠 비만 안 왔어도, 아, 10월달 들어서도 비가 오는 게 뭐냐고요. 아, 씨. 아, 다 썩었네, 썩었어. 야, 야, 10월달만 비 안 왔어도, 아, 진짜 큰 건데, 능이 큰 겁니다. 야, 여기는 말라있는 상태에서, 이 부분은 지금 많이 말라있네요. 말라있는 상태에서 어젠가 그제 비가 왔습니다. 비가 오니까 또 날도 춥고 하니까 비 맞은 상태에서 새벽에 얼마나 춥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여기까지가 오늘 마지막 능이 보는 코스였는데 아깝네요. 아까워. 아, 진짜 올해 진짜 시기도 맞추기 힘들었고 잠깐 능이 좋다가 말았습니다. 작년에 반절 수준 정도밖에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아이고, 내년을 기약해야죠. 이것도 잘 묻어주고 또 가야겠죠. 예. 여기도 능이 새끼인데 크지도 못하고 춥고 비가 오니까 완전히 이게 썩어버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능이. 거의 끝났다고 봐야 되네요. 지금 여기가 경기 북부 지역이거든요. 경기 북부 지역. 아, 구강자리인데 너무 늦게 왔습니다. 예. 늦능이 나오는 것인데, 예, 어쩔 수 없죠 뭐. 내년을 기약하고 뭐 자연이 하는 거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 노루궁뎅이버섯, 와우, 와, 완전히 노루궁뎅이 버섯이 황금빛으로 변하는, 황금빛으로. 와, 큽니다, 커. 아우, 노루궁뎅이 버섯 크기도 큽니다. 와, 아우, 진짜. 야, 건조가 돼가니까 여기가 노랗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와, 아우, 그래도 능이 대신, 아, 이 노루궁뎅이 좋은 거를 보네요. 노루궁뎅이 살짝 데쳐가지고 기름간장 찍어 먹어도 맛있고요. 그 향이 좋습니다. 기름간장 찍어 먹으면 향이 진짜 좋습니다. 아, 토실토실하네요. 예, 노루 엉덩이 마냥 토실토실합니다. 아, 이게 두 개, 아니 이게 두 개가 이렇게 붙은 것 같은 형상이네요. 아, 두 개가 이렇게 붙어서 자생을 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아무튼 때깔도 좋고, 예, 모양도 좋고 좋습니다. 아, 이제는 이제 여기까지 왔으니까 잠깐 여기 한번 둘러보고 이제 다른 코스로 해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산하면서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